장마철 대비 원룸형 제습기 미니형 300ml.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퓨어코치 원룸형 펠티어 제습기 미니형 300ml DH750-250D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작고 소형이지만 제습 기능이 뛰어나서 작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습기를 제거해줍니다. 바퀴가 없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소비 전력도 낮아 에너지 효율성도 뛰어나요. 또한 700ml 용량으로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제거할 수 있어요. 고객님들의 솔직한 리뷰를 들어보면 작은 사이즈에도 놀라운 성능을 보여준다는 평가가 많이 있어요. 특히 작은 방이나 욕실 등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딱이라고 해요. 또한 소음이 거의 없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언급하고 계시죠. 작은 사이즈지만 제습력이 탁월하고 이동이 편리하며 소음도 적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효율적이고 편리한 퓨어코치 원룸형 펠티어 제습기 미니형 300ml DH750-250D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을 건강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